시간을 허투루 쓰지 마. 너 무조건 할 수 있어. 너 무조건 할 수 있어! 너가 너 자신을 갉아먹고 그런 안 좋은 거에만 집중하는 걸 그딴 병신 같은 생각할 시간에 차라리 야동이나 봐. 정신 사나워. 정신 사나워. 멈추는 법을 배워. 생각을 멈추는 방법을 배우는 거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너 무조건 할 수 있어. 너 무조건 할 수 있어! 무조건 할 수 있어. 기회가 없어! 지금이잖아! 기회가 없는 건 지금이야! 언젠가 반드시, 언젠가 반드시 기회는 온다고. 언젠가 반드시 기회는 올 거야! 언젠가 반드시 기회는 올 거야. 기회가 없는 건 지금이지 앞으로도 계속 없는 게 아니야. 너가 지금 기회가 없다고 징징대는 이 순간에도 다른 사람들은 끊임없이 노력하고 그 기회 찾으러 백리 천리 걸어나간다고. 너가 이 해방촌 방구석에 처박혀서 나는 무능력해, 나는 부족해, 나는 못생겼어, 나는 가진 것도 없어, 나는 너무 가난해, 그 개 지랄 같은 병신 같은 마약보다 해로운, 담배보다 해로운, 자기 자신을 갉아먹는 그 병신 같은 습관! 그 잘못된 생각이 널 가둬놓는 거야. 이 세상으로부터 널 고립시키는 거야. 그걸 멈추는 방법을 배워. 대단한 생각을 할 필요도 없어. 뭐 대단한 일을 할 필요도 없어. 넌 위인은 아니야. 그렇지만 위인이 되려고 노력은 할 수 있지. 잘하려고 하지 마. 그게 뭐가 됐든 잘하려고 하지 마. 그냥 해. 그냥 해. Just do it은 바로 그 뜻이야. 그냥 해. 생각하지 마. 생각하고 싶으면 시간 정해놓고 해. 이 족같은 이 이케아 모래시계 있지? 응? 25분으로 세팅해놨어. 25분만 생각하는 거야. 알람 울릴 때까지.
그게 just do it이야. 나는 못해. 과연 내가 할 수 있을까? 과연 내가 할 수 있을까? 기회가 없어! 너무 가난해! 씨발 30만 원밖에 없어! 30만 원 있잖아! 30만 원 있잖아. 30만 원 있잖아. 친구들 다 차 사고 집 사고 장가 가고, 어? 뭐 하고 있어? 나는 아직도 알바해. 그게 뭐 어때서? 다 멋있는 거야. 걔네도 멋있는 거고 너도 멋있어. 너도 멋있어. 너도 멋있어. 잘하고 있어. 지금까지 잘했잖아. 지금까지 잘했잖아. 지금까지 잘했어. 그리고 지금부터 잘하면 돼. 지금부터 잘하면 돼. 더 좋아. 지금부터 잘하면 더 좋아. 그러니까 제발 지금을 살자. 지금 be present. Be here now! Be here now! 물 마실 땐 물만 마셔. 이 물맛을 분자 단위로 느껴. 물 마시면서 30만 원밖에 없다고 개 지랄하지 말고 물 있잖아. 담배 펴. 괜찮아. 나중에 끊어. 담배도 못 끊는 병신이라고 자기 자신을 그렇게 가둬놓지 마. 생각을 잘해야 돼. 생각은 말이 되고 말은 행동이 되고 행동은 습관이 되고 그 습관이 네 인생이 되는 거야. 그래서 생각을 잘해야 돼. 생각, 생각, 생각을 잘해야 돼. 지금 너한테 필요한 건 멈추는 것을 배우는 법이야. 멈추는 것. 지금 한번 해보자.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어쩔 수 없는 일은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는 일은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는 일은 어쩔 수 없어. 그러니까 나는 내 일을 하자. 하루하루. 인생은 10년 뒤, 20년 뒤, 50년 뒤가 아니라 바로 오늘. 오늘 하루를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그게 인생이야. 그 작은 모래알이 하나하나 쌓여서 뭐 성이 될 수도 있고 화분이 될 수도 있고 그건 몰라. 오늘. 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건 오늘이야. 오늘. 할 수 있어. Yes, you can. When life puts you in tough situations, do not say why me. Say try me. Try me, motherfucker! Yeah, be strong because you can. You can. Yes, you can. Yes, you can! Yes, you can! 할 수 있어. 너가 못한다고 생각하는 건 너 자신뿐이었어. 지금부터는 아니야. 내일은 다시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괜찮아. 난 이제 알았으니까. 나한테 나 자신을 갉아먹는 그 너무 해로운 나쁜 안 좋은 습관이 몸에 배었다는 걸 이제 알았으니까. 알아차림을 시작했으니까. 이제 괜찮아. 할 수 있어. 너무 기뻐. 날 수 있어. 내 안에 내가 스스로 가둬놓은 그 빛, 내 잠재력, 내가 과소평가한 내 자신, 그게 이제 슬슬 기지개를 켜고 나오는 상상을 해. 그동안 미안했어. 그리고 고마워. 지금까지 버텨줘서 고마워.
인생은 매 순간이 새로운 시작이야. 매 순간 새로운 시작. 매 순간이 새로운 기회야. 매 순간, 지금, 지금, 지금이라고 말하는 순간 지금 이미 저기 가 있어. 다시 지금, 다시 지금, 다시 지금, 다시 지금! 그래서 지금이 제일 중요한 거야. 오늘 하루를 어떻게 보내는가? 오늘 하루를 어떻게 보낼 것인가? 나는 지금 누구인가? 나는 지금 뭘 하고 있는가? 그리고 사람들과 더불어 살 거야. 내 고집, 아집, 똥고집. 그건 나를 세상으로부터 멀어지게 할 뿐이야. 너의 빛을 저 지하 35층, 450층까지 감춰버리는 그 안 좋은 습관이라고. 그 고집. 귀를 열어. 귀를 열고 사람들과 더불어 살아. 사람들과 더불어 살 거야. 할 수 있어. 못한다고 생각하는 건 너 하나밖에 없어. 너 하나밖에. 할 수 있어. 하루에 3번씩 거울 볼 때마다 이렇게 말하는 거야. 나는 모든 부분에서 조금씩 성장하고 있다. 나는 모든 부분에서 조금씩 성장하고 있다. 나는 모든 부분에서 조금씩 성장하고 있어. 모든 부분에서 조금씩 성장하고 있어. 괜찮아. 지금, 그리고 지금부터가 제일 중요한 거야. 쓸모 있는 사람이 되자. 적당히 노력해서 얻어지는 건 적당한 것 말고 아무것도 없어. 미안해. 어쩔 수 없어. 세상에 잘난 사람이 너무 많아. 그래서 이 정도면 됐어 하고 멈추는 순간 끝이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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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할 수 있어.
인생을 선물로 생각하고 시간을 허투루 쓰지 마. 시간을 허투루 쓰는 게 뭐 늦잠 자고 그런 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너가 너 자신을 갉아먹고, 어? 나 자신을 과소평가하고 나는 병신이야, 나는 가난해, 나는 무능력해, 기회도 없어, 날 도와주는 사람도 없어. 그런 안 좋은 거에만 집중하는 걸 허투루 쓴다고 얘기하는 거야. 그딴 병신 같은 생각할 시간에 차라리 야동이나 봐. 차라리 야동을 봐. 병신 같은 생각하지 말고. 괜찮아. 괜찮아. 고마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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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넌 이미 할 수 있어. 너만 몰랐어. 너만 모르는 거야. 사람들 다 알아. 너가 할 수 있다는 거. 하지만 사람들은 그것도 알지. 너가 너 자신을 갉아먹고 너 자신을 가둬뒀다는 걸. 아무도 너를 구렁텅이에서 꺼내주지 않아. 구렁텅이에서는 너가 암벽타기에서 나오는 수밖에 없어. 그리고 절대 잊지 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화이팅!